자, 오늘은요, 어, 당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최고의 엠씨, 바로 주병진님에 대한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당시에, 어, 저는 중학생 정도 됐었는데, 저, 최고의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 담당하던 그 프로가 일요일 일요일 밤에라는 그런 프로가 있었는데, 어, 사람들이 그 시간대 되면은 전부 집에 들어가서 그거 본다고 정신없었어요. 그리고 저도 당시에 그거 보면 뭐 굉장히 재밌고, 어, 당시에 또 그 뭐 이경규 님도 나오고 주병진 님도 나오고 뭐 나와갖고 뭐 이렇게 웃기는 얘기하면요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어, 그 당시에 이게 최고의 인기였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순간, 어, 어느 순간 좀 좋지 않은 일로 해갖고 안 보이기 시작했었죠. 자, 그 이후에 방송계에서 잠깐 사라졌다가, 어, 최근에 이제 그 저기 뭐냐 그, 어, 저기 무슨 방송 프로에 좀 나오기 시작하던데, 어쨌든 저 이분의 사주를 풀어보고, 지금 이분의 최대의 관심사는 뭐냐면 그 요즘 결혼 관련된 그런, 어, 방송 프로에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어, 그 과연 그럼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풀어봤는데, 제가 풀어본 결과로는 어느 정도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이분에 대한 사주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분이 목화토금수를 보면은 어, 지금 시간 정보는 모르기 때문에 지금 삼 주만 좀 풀어놨거든요. 연, 달, 날, 시 중에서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어, 시주에 대해 해당되는 거, 그것만 모르고, 어, 일주까지 해갖고 좀 봤는데, 태어난 날이, 그죠? 태어난 날이 임오일주입니다. 임오일주가 전반적으로 매력이 넘칩니다. 이 말날, 말날이잖아요. 그죠? 여기 말날인데 임오일주가 전반적으로 매력이 넘쳐요. 그래서, 어, 임오일주 중에서 또 유명하신 분은 누구냐면요, 그 저기 아이브의 그 장원영 씨 있잖아요. 상당히 그 예쁘고, 어, 매력이 넘치잖아요. 그래서 임오일주를 갖고 있는 분들이 전반적으로 방송계에서 지금 인기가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지금 이분의 시간 정보는 모르지만은 아마 태어나던 시가 술시가 되지 않았나 이래요. 그래서 인오술 이렇게 합을 이루게 되면은, 합을 이루게 인오까지 나왔는데 아마 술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 인오술 합을 이렇게 이수, 이, 이루고 있으신 분들의 전반적인 특징은 사람들이 잘 끌어모여요. 이렇게 쉽게 얘기하자면 정치인들도 많고 아니면 연예인들도 많은데, 전반적으로, 어, 이렇게 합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인기가 짱입니다. 다정다감하고 인기 짱이고, 그죠? 말 잘하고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밑에 지지에 주로, 어, 전반적으로, 어, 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 일단 목화토금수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목화토 주병진님의, 예, 주병진님의 목화, 어, 오행, 오행에 대, 오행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목, 화, 화, 토, 금, 수. 자, 이렇게 좀 적어왔습니다. 일단 이분이 이제 목화토금수를 보면은 나무 목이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개. 그 다음에 어, 화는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토는 몇 개가 있냐면 한 개. 그 다음에 금이 영 개. 그 다음에 수가 지금 수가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이분을 보니까, 어, 지금 이, 인오술 합, 합을 구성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요. 아마 이게 술시였을 거예요. 그래서 합을 이루고 있는데, 합을 이루게 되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가운데 글자, 그죠? 이 바로 이, 예, 요, 요 오라는 글자로 인이라는 글자와 술이라는 글자가 같이 힘을 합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이라는 짐승도 그 다음에 술이라는 짐승도 전부 이 오로 집중하게 돼요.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얼뜻 보기에는 지금 화기운이 두 개로 보이지만 사실상 화기운이 이분은 세 개입니다. 그래서 화기운이 강하신 분들이 전반적으로 유쾌하고 명쾌하고, 유쾌하고 명쾌하고 코믹하고 재미있습니다. 또 예술 감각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혹시 주병진님한테 관심이 있으신 연예인분들 아니면 뭐 좀 저거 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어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 나이는 조금 있으시지만은요, 어 아주 매력에 넘치고요, 재미있고, 그리고 어 지금 뭐 또 사업으로도 성공하셨고요, 예, 부자죠. 자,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어 보면은 이분의 이제 목기운은 뭐냐면요, 식상운에 해당돼요. 식상운에 해당되는데 이 식상운이 지금 한 개가 있고요. 태어나던 월주에 있어요. 또 자, 한번 가서 봅시다. 태어나던 월주의 식상운이 어, 사회관계상 어, 발현되는 어, 뭐라 그러죠? 어, 운으로서는 또 짱이에요. 또 그리고 또 태어나던 달에 지금 이게 재물운과 지금 식상운이 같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재물운과 식상운이 같이 있으신 분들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에, 돈을 잘 버는 사주구조다. 돈을 잘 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여기다가 좀 적어 볼게요. 그래서 돈을 잘 버는 사주구조다. 그리고 어, 돈 관련돼 갖고는 어쨌든 재물은 떨어지지 않으시는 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보자면은 이분의 어, 오행에 대해서 또 이제 보면은 화기운도 강하지만은 어, 지금 또 다른 것도 한번 봐볼게요. 예, 그래서 화, 여기다 좀 적어볼까? 화, 화기운이 재물운에 해당돼요. 그래서 어, 예, 재물운에 해당되는데 또 재물운은 남자 같은 경우도 여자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여자가 잘 달라붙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자, 여자들이 잘 이렇게 뭐라 그러죠? 호감을 많이 갖는, 어, 매력을 많이 느끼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 볼게요. 어, 돈도 많지만은 여자들이 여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이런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토기운이 지금, 어, 여기 보시면 연주에 지금 토기운이 있거든요. 연주에. 연주에 토, 토기운이 이렇게 있는데 관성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나하고의 거리가 지금 관성이 지금 한 다리를 거쳤죠. 연주에 있죠. 그래서 어, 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하나밖에 없고 앞다리 앞다리에 있단 말이야. 나랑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나, 이 관성이라는 것은 나를 제어하고 통제하는 이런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예, 예전에 그 좋지 못한 일로 이렇게 좀 연루가 됐을 때 좀 자기 자신을 좀 통제하지 못해서 이런 일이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드, 드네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어, 지금 이 사주에서 이렇게 보니까 음, 천간이 지금 임을 갖고 있거든요. 이제 이 임이라는 거, 이 임이라는 글자는요, 미술이나 음악, 디자인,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매력이 넘친다고 해야 되겠죠. 또 사회성이 좋아요. 마음씨도 넓고요. 근데 가끔 가다가 승질 나면은 그 승질머리가 좀 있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좀 그런 거는 좀 아셨으면 하고, 어쨌든 어, 미술, 음악, 디자인 계통, 그러니까 예능에 좀 재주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게요. 좀 깨끗하게 해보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지금 뭐, 뭐가 남았죠? 이제 금기운에 대해서 볼게요. 근데 이분이 금기운이 지금 없네. 시간정보에 금기운이 있을 수도 있지만 금기운이 지금 없어요. 이분 사주의 금기운이라는 것은 정인 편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성운이라 그러죠. 그죠? 인성운. 그 인성운인데 이 인성운이 약하신 분, 제로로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어, 이런 사람은 뭘 조심해야 되냐면 사기꾼을 조심해야 돼요. 사기꾼, 협직, 협, 협작꾼, 협작꾼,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그 결국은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 그죠? 예, 그 조작된 뭐 이런 거라고 해서 무죄, 무죄 판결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어쨌든 논란거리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송에서 잠깐 사라졌었는데, 어쨌든 어, 그때도 이런 거를 좀, 어, 좀 저 같은 사람한테, 물론 저는 그때 꼬맹이였었지만 저같이 사주 잘 푸시는 분한테 그 의뢰를 해서 이렇게 좀 알았다 한다면 아마 그런 일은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뭐 여기 협작꾼 이런 사람들 조심해라. 음. 조심해라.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병진님 제, 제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 사람 믿었다가 발등 찍힙니다. 특히 어떤 거냐면 사람을 믿어 갖고 하는 거 있죠. 그죠? 사람을 믿어서 어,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믿지 마십시오. 그죠? 어느 정도 신뢰가 쌓, 쌓, 쌓인다 하더라도 쉽게 믿어서는 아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리고 또 금기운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신, 저기 신용을 의미하거든요. 그죠? 신용이나 정의 이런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정의라고 봐야 되겠죠. 정의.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 좀, 에, 약하다. 운이 좀 싸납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병진님의 이제 그, 어, 수기운이 되는데 이건 비겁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겁운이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어, 괜찮다. 사주에서 그래서 제일 길하게 보는 게 뭐냐면요. 어, 그, 너무 많아도 문제예요. 너무 많아도 문제고 하나도 없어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명리학에서는 항상 균형을 되게 중시 여겨요. 만물의 균형을. 그래서 지금 두 개 정도면 딱 좋습니다. 예, 두 개 정도면 딱 좋아요. 한 개, 두 개를 원래 제일 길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두 개 정도를 딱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두, 계속해서 볼게요. 그래서 비겁운 어쨌든 뭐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제 방송을 보는 목적은 지금 아마 그걸 거예요. 그 뭐야, 이분이 그럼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했는데, 어, 제가 풀어본 바로는요, 이분의 결혼운은, 이분의 결혼운이 언제부터 등장하냐면은, 어, 참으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천이십오 년부터 들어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들어와서 언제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까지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예, 그 주병진 님이 제 방송 보실지 아니면 관련 관계자들이 저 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좀 주변에서 이 뭐 장가 가고 싶다, 결혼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 삼 년을 허투루 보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이때 잡아야 됩니다. 예, 예, 어떻게 해서라도 저기를 좀, 어, 뭐라 그러죠? 이게 좀 많이들 옆에서 좀 서포트를 좀 해주시고 해야 해서, 어, 좀 짝꿍을 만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예. 자, 어쨌든 되게 좋다는 거. 자, 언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제가 빨간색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요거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딱 표현할게요. 음. 어쨌든 주병진님은 내년서부터 해서 짱으로 나와요. 사랑에 빠진다, 사랑에 빠지는 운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리고 매력 발산. 그리고 또, 어, 매력 발산. 여자가, 여자가 생기는 운. 뭐 이런 것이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아시는 분이 있다면은, 어, 꼭 요걸, 요 영상 보고 얘기해 주세요. 예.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어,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뭐, 주병진님 나이 많지 않냐 했는데, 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분은 장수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장수를. 그래서 언제까지 사시냐면요, 제가 봤을 때는 구십 배까지 사는 이런 운이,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뭘 보고 알았냐면요, 자, 이분의, 어, 자, 이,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바로 우리 명리학 용어 건록이라는 것이 들어있는데, 지금 보면은, 어, 임이라는 글자는 해라는 글자를 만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어, 오래 무병장수로 오래 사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좀 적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장수한다는 것도 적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장수, 예, 여기다 장수한다. 장수한다. 오래 삽니다. 그러니까 대, 대충, 대충, 어, 수명을 한번 봐볼게요. 대충 수명을 보니까 이분이 짱으로 나오는데 구십 세가 넘습니다. 구십 세 정도. 좀 오래 사는 거로 일단 실-, 현실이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운세상으로 봤을 때는, 어, 여기에는 한 구십 세까지 사시는 거로 나와요. 예, 되게 오래 사시죠. 예, 앞으로 한 삼십 년 넘게 더 사, 사시는 게 나와요. 그래서, 어, 어쨌든 알아두셨으면 하고 또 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볼게요. 어, 지금 봤더니만 또 뭐가 나오냐면은 이분이 그러면, 어, 저기 뭐냐, 인생이 좀, 좀 제대로 좀 풀리고 신바람이 나고 생활이 안정되고 가정이 안정, 결혼해서 결혼, 결혼해서 가정이 안정되는 그 시점이 언제냐 하면은 여기다 적어볼게요. 가정의 안정이라고 적어볼까요? 가정, 가정을 가져서 안정을, 안정이, 안정적 시기가 언제, 언제로 들어오냐면은 지금 봤더니 육십팔 세 이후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는 없었느냐? 없었습니다. 매우 싸나웠습니다. 계속 뭐, 뭐 아니, 뭐 마음고생, 그 다음에 아니면은 외로움, 이런 시간들이 이, 이분 사주에 나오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는 다 끝났다는 걸 좀 아셨으면 합니다. 이제, 어, 어, 주병진님을 괴롭히는 재수 없는 이런 싸나운 운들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서부터 신바람 나게 달려가시면 돼요. 자, 이분한테 연애운이 좋지 않고 싸나운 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주병진님의, 어, 사-, 흉운이 찾아온 해입니다. 주병진님이 흉운이 찾아오는 해는 쥐해가 됩니다. 쥐해. 그리고 또 어떤 해냐면은 흉운이 찾아오는 해가, 어, 소해가 그렇습니다. 지난 해로서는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이죠. 그래서 돌아오는 쥐해는 이천삼십이 년, 삼십이 년이죠. 그죠? 쥐해 같은 경우, 어, 이천삼십이 년. 소해는 언제예요? 이천삼십삼 년이죠. 예, 요때가 좀 흉운이 찾아와서 좋지 않습니다. 뭐 건강이 안 좋아지시던가, 어, 법원이나 뭐 적어볼게요. 예, 뭐 경찰이라든지 잘 법원, 뭐 소송, 아니면은 어쨌든 뭐, 뭐 병이 난다든지, 어, 병이 난, 난다. 아니면은 뭐, 어, 병원에 간다. 뭐 구설수, 뭐 이런 거예요. 좋지 않은 흉운이 찾아오는 것은 이때입니다. 요거를 잘 메모해 놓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제 방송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병진님이. 예. 자, 그, 모르겠어요. 뭐 나름대로 뭐 열심히 저도 뭐 이렇게 좀 살아보려고 한, 이 사주 잘 푸는데, 예, 구독자도 없고 이게 좀 뭔가 노력을 열심히 하는데 잘 안 되네요. 저도. 예. 어쨌든, 예, 좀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 좀 잘 되셨으면 합니다. 예. 자, 계속해서 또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어쨌든 요렇게 적어 드렸고, 어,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이천이십오 년에 연애운을 볼게요. 연애운. 뭐 이분이 제일 관심사가 연애운밖에 더 있습니까? 뭐 돈도 많고, 뭐 그죠? 뭐, 어? 걱정, 걱정, 회사도 잘 운영하시고, 걱정거리 없으신 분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에 연애운을 보면은 연애가 잘 되는 거, 그 사랑에 빠진다고 해야 되나요? 사랑에 빠지는 달을 좀 알려드릴게요. 사랑에 빠지는 달은 이십오 년에, 어, 일월 달이거든요. 당장 가깝습니다. 예, 일월. 그리고, 어, 일월 달. 그 다음에 또 몇 월 달이냐면 오월 달과 유월 달, 그리고 또, 어, 시월 달과 그리고 십일월 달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낸 이천이십오 년에, 어, 요 지금 다섯 개 달인가요? 요 다섯 개 달이, 어, 주병진님한테 굉장히 좋은 연애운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요, 저것도 나와요. 플러스, 예, 플러스 이천이십사 년에 십이월도 좋습니다. 다음 달이죠. 그죠? 다음 달도 주병진님한테는 매우 연애운으로서는 짱인, 아주 짱인 이런 저기가 나옵니다. 예. 자, 뭐 요 정도 풀고, 그리고 이제 또, 어, 뭐 주로 뭐 이분이 지금 현재 당, 당면한 과제가 결혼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 중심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요, 이분한테 어울리는 궁합이 있습니다. 어울리는 궁합은 어떻게 되냐면요, 주병진님은 어, 어떤 분을 만나면 좋냐, 일단 띠부터 말씀드릴게요. 띠. 자, 어떤 띠를 만나야 좋냐면요, 어, 잠깐만 계셔보세요. 어, 뱀띠를 만나거나요, 뱀, 뱀띠를 만나거나, 뱀띠를 만나거나, 아니면 띠적으로 토끼띠, 토끼띠가 좋고요. 그리고 사주로 봤을 때 또 뭐가 있냐면, 지금 어, 여기서 보시면은 물론 시간 정보에, 어, 저기가 금기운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자, 잠깐 보십시다.
예, 시간 정보에 금기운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조금 빈약하죠. 그죠? 금기운이 들어갈 수, 들어간다는 게. 그래서 어, 이분이 금기운이 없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좀 드려보는데, 금기운을 가지고 있는 어, 짐승은 띠로서는 뭐가 있냐면은 어, 원숭이하고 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플러스, 자, 원숭이띠 또는 원숭이, 원숭이띠, 그리고 닭띠가 있습니다. 닭띠가, 원숭이 또는 닭띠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뭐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건 뭐냐면은, 어, 만약에 이 띠를 못 만났다고 한다면은 띠하고 상관없이 상관, 띠하고 상관없이 그 저기 뭐냐, 어, 이런 달에 태어난 사람을 만나면 좋습니다. 자, 팔월 양력으로, 양력으로 팔월생이던가 아니면 구월생이던가 아니면은, 어, 삼월생이던가, 어, 삼월생이던가 오월생이신 분, 그죠? 예, 이렇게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양력으로, 양력으로 팔월, 구월생 또는 삼월, 오월생을 만나면은, 어, 이, 저기, 어, 이 주병진님한테 인생에 도움이 되는 반려자를 만나는 그런, 어, 관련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어, 어, 태어나던 달이 이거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어, 달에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어, 뱀날 태어나신 분, 날로, 날로 따져도 마찬가지예요. 날로 따져도 뱀을 갖고 있는 거. 그 사람 사주에 사라는 글자나 아니면 묘라는 글자나 아니면은, 어, 수-, 원-, 신이라는 글자나 아니면은 그 저기 뭐냐, 어, 어, 닭 유저, 그죠? 예, 유라는 글자던가, 음, 요런, 요런 게 오면 좋아요. 요런 게. 아, 근데 사, 사하고 묘만 적어 볼게요. 어쨌든 사하고 묘가 가장 강하니까. 아니면 시간도 마찬가지야. 시간도. 시간이던가 날에 그 사, 그 상대자의 사주에, 상대자의 사주에, 어, 저기, 뭐, 저기 시간이나 날이 사나 묘가 들어가는 사람, 이런 여자를 만나면은, 어, 주병진님하고 찰떡궁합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혹시, 어, 뭐, 저기, 어, 사랑하시는 분이 생기면 <laughs> 뭐 혹시 지-, 이 방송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문의 주세요. 제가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그리고 비밀 보장합니다. 저 뭐 떠벌리지 않습니다. 어디 가서 떠벌리지도 않고 얘기하지도 않습니다. 아예 뭐 주병진님이 저한테 사주 받다 뭐 이런 얘기 하지도 않습니다. 예, 그 비밀 절대 보장합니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저거 하시면 누구 시켜서 하세요. 이름을 바꿔서 하던가. 예.
자, 어쨌든, 예, 요렇게, 예, 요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어, 아, 그리고 또 하나 뭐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것은, 어, 이거는 그 뭐라 그러죠? 또 하나 인생에서 주병진님이랑 잘 어울리고 인생의 반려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또 뭐냐면은, 어, 천간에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음, 병을, 천간의 병. 자, 한번 봅시다. 여기다 적어볼게요. 천간에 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병을, 천간에 병을 갖고 있다는 사람은, 어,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뭐, 여기, 어, 뭐, 뭐라 그러지? 뭐, 병인, 그 다음에 뭐, 병자, 그리고 또 뭐, 뭐 있어? 병술, 병술, 그 다음에 또 뭐, 병오, 그 다음에, 어, 병진. 이런 글자가, 이런 글자가 있으면, 예? 이런 글자들이 있으면은, 어, 되게 좋다. 그래서, 어, 주병진님한테 잘 어울리는, 잘 어울리는, 어, 사람을 제가 여기다가, 예, 뽑아낸 겁니다. 이게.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사주를 보러 갔을 때 요런, 요런 사람이, 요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은 만나서, 어, 꼭 사랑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주병진님을 괴롭히는 건 나쁜 운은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안정, 안정적인 어떤 생활을 가져오는 시-, 가정을 만들고 안정적 생활의 안정이 찾아오는 건 육십팔 세 이후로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가 육십팔 년이냐면 이천이십육 년이 되겠죠. 그러니까 주병진님이, 어, 이천이십육 년부터, 어, 신바람이 난다. 예, 가정도 꾸리고 돈도 생기고 여자도 생기고 그리고 가정도 꾸리고, 그죠? 자녀들도 생기고 매우 좋죠. 그죠? 이때 누구도 들어와? 자녀운도 들어와. 자녀, 자녀도 생산하는 운이 들어옵니다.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오늘, 어, 주병진님 사주를, 어, 주로, 어, 이성운과 관련돼 갖고 풀어봤습니다. 예, 풀어봤는데, 어, 저기 제가 보기로는 어쨌든 뭐 잘 되셨으면 합니다. 뭐 요즘, 어, 뭐 텔레비에서 많이 보이고 하는데, 어, 한때는 제가 이 많이 보고, 어, 재밌는 시간도 많이 텔레비 보면서 보냈거든요. 그래서 잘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혹시 그 전화사주를 보고 싶은 분은 저한테, 예, 요 전화번호로 공일공 오공칠오 칠칠구이로 전화사주 보여구려라고, 어, 문자 주시면요, 제가, 어, 상담 친절하게 잘 해드리고요. 가격은 오만 원 받고 있는데, 어, 돈이 아깝지 않도록 어, 친절한 설명, 친절하게 제 사주 그 뭐 채널 이름이 친절사주죠. 친절하게 설명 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병진님한테 풀어준 것처럼 뭐 요런, 요런 거, 요 뭐 사주 분석 다 해드리고, 돈 언제 많이 벌고, 그리고 결혼 언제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좋은 좋은 띠를, 좋은 궁합 뭐라 그러죠? 어, 사, 좋은 상대자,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거, 이런 거 다 정리해 드립니다, 제가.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